진짜 이건창 생가인 줄 알고 화재 대비해서 4,500만원 들여 실측조사한 인천시. 근데 결과가 코미디입니다. 인천시는 불이라도 나면 그대로 복원하려고 혈세 4,500만원 들여 정밀 실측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보고서가 말합니다. 이건 이건창 출생 당시 집이 아닐 가능성 큼. 네, 엉터리 문화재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양반가 3대가 살던 집인데 지금 복원된 건 1평짜리 사랑방, 중류층 초가집 수준이라고요. 이건창 생가를 축소 복원한 셈입니다. 이걸 4,500만원 들여 확인해놓고도 10년째 아무 조치도 없이 조사만 하고 쉬쉬. 만약 소실되면 보고서 내용 무시하고 이 가짜 집을 그대로 또 복원. 4,500만원 들여 엉터리 인증만 한 셈이죠. 이게 문화재 행정입니까? 아니면 혈세로 찍는 코미디 프로그램입니까? 인천시의 코미디 같은 문화재 행정 계속됩니다.